코로나십구 이후 많은 영역이 어려워졌지만 특히 엔지오들의 경우 대면 접촉이 불가능해지고 후원도 줄어들 것으로 큰 어려움이 예상됐습니다. 이러한 어려움들을 기독 엔지오들은 어떻게 헤쳐나가고 있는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한국컴패션 찾아가 봤습니다. 보도에 박건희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후 컴패션은 스물다섯 개 수혜국에서 현지 정부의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비상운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협력교회들과 어린이센터를 통해 후원 아동들에게 쌀, 옥수수, 콩 등이 담긴 식료품 패키지 육백사십만 개를 전달했고 손세정제, 비누 등이 담긴 위생키트 사백이십만 개를 지급했습니다. 보급품을 금지한 케냐 등 일부 국가에서는 생존 물품 구입을 위해 현금을 지원했습니다. 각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으로 증가한 아동폭력을 막기 위해 부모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간다 등에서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구매할 수 없어 손세정제를 직접 만드는 과정에서 새로운 일자리도 창출됐습니다.
위생을 위해서 사용하는 손 세정제가 어, 삼 달러 정도 된다고 해요. 작은 통이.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돕고 있는 아이들과 가정에서는 그거를 감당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교회에서 어, 그 보통 직업교육 같은 것도 아이들한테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접목해서 부모님들이 이게 직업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소득이 창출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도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 컴패션의 중요한 사역인 비전트립도 온라인으로 전환됐습니다. 후원자들과 함께 일 년에 삼십여 차례 이상 현지 후원 아동과 가정을 직접 방문해왔는데 이달부터 온라인 비전트립으로 진행됩니다. 실시간 영상통화는 물론 아동의 가정과 주변 환경 등을 온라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온라인상에서긴 하지만 직접 어, 스태프랑 같이 가서 소개를 해준다든지, 그리고 온라인상에서지만 서로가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해주고, 기존의 많은 후원자분들이 어, 직접 가서 아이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은 계속 있었지만 아무래도 이제 시간적인 제약이라든지 혹은 물질적인 제약 때문에 참여하지 못했던 분들한테는 오히려 또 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이제 비전 트립을 실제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되더라도 저희는 두 가지를 다 좀 병행해서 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후원 방식도 변했습니다. 후원자들이 모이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뛴거리를 측정해 기부하는 버추얼 런을 최근 진행했습니다. 약 이 주 동안 천백여 명이 참여해 오천오백여만 원의 후원금이 모였습니다. 이달 구일부터는 실내외 자전거로 참여할 수 있는 버추얼 사이클링도 진행합니다. 오는 십일월부터는 캐나다, 이탈리아 등 국제 컴패션 각 본부들과 협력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교회 성도들이 함께 현지 아동을 후원하는 컴패션 선데이도 인도네시아와 필리핀을 시작으로 계속해서 넓혀갈 예정입니다.
또 후원자들도 어려운 상황인 걸 알기 때문에 지금 받는 도움이 어떻게 보면 어떤 분은 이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도움이구나라고 고백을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지역 교회들이 전 세계 이제 팔천 개 교회들이 현지에서 사역을 하고 계신데, 어떻게 보면 이 상황 가운데서 그 지역 교회들이 그 현지에 있는 아이들과 또 그 가족들, 지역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절호의 기회가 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도 합력해 선한 것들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